재미스쿨.
잼!
재미재미 잼잼 친구들 안녕!
재미재미 잼잼! 안녕!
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노는 놀이 시간! 찌니쌤, 오늘은 어떤 물건을 갖고 재미있게 놀아볼까요?
오늘은 집에 있는 이 하나의 물건을 가지고 놀이를 해볼 건데, 하나의 물건으로 얼마나 많은 놀이를 할 수 있을지 우리 친구들의 창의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집에 있는 물건이면 상당히 종류가 많은데 오늘은 그러면 집에 있는 물건 중에 어떤 물건으로 놀아볼 건가요?
우리 친구들이 물이나 음료를 마실 때 쓰는 바로바로 짜잔!
우와, 컵이었구나!
맞아요. 이 컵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재미난 놀이를 해볼 거예요.
컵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들 첫 번째 놀이부터 만나볼까요? 찌니쌤이 먼저 재미있는 놀이를 소개시켜주세요.
먼저 우리 컵을 높이 높이 쌓아볼 거예요. 찌니쌤이 컵 하나. 이렇게 쌓으면 안 되겠죠? 그렇지, 그러면 안 되지. 뒤집어서 둘. 그렇죠. 다시 하나, 위에 둘.
오, 흔들리는데?
누가 더 높이 쌓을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아, 이겼다!
찌니쌤보다 쭈니쌤이 더 높이 쌓았어요.
아, 이렇게 쌓아보니까 진짜 멋있는 탑 같은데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엔 찌니쌤이 더 높이 쌓을 거예요.
아니요, 제가 더 높게 쌓아서 이겨버릴 거예요.
그럼 준비
준비.
시작! 둘.
아!
이번엔 둘 다 무너져 버렸어.
아, 어떡해.
우리 친구들도 컵을 높이 쌓아봤나요? 친구들 키보다도 더 높이 높이 한번 쌓아보세요.
선생님들은 6개밖에 쌓지 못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더더더더 높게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컵을 쌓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키만큼 높이 높이 쌓아봤나요? 친구들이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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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보면서 높다, 낮다, 높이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된대요. 우리 그럼 두 번째 놀이 같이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놀이는 컵과 함께 공이 필요하대요.
공? 저 공 갖고 왔어요.
정말? 짠!
짠!
이 탁구공을 가지고 우리 골인놀이를 해볼 거예요.
우와.
자, 컵을 앞에 두고 우리 쭈니쌤이 골인 한번 해볼까요?
못할 것 같은데.
준비? 아!
아, 한 번 더.
괜찮아. 한 번 더.
아!
아!
<laughs> 찌니쌤 도전!
<laughs> 찌니쌤이 한번 해볼게요. 찌니쌤 슛! 골인! 아!
어떻게? 그러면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면 더욱 재밌을 것 같은데요?
좋아 좋아. 우리 쭈니쌤 한번, 찌니쌤 한번 같이 해볼까?
우리 친구들도 옆에 있는 친구나 부모님과 함께 대결을 해보면 더욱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쭈니쌤 먼저. 야! 아, 실패.
찌니쌤
오! <laughs>
괜찮아. 쭈니쌤 다시 한 번 더 해보면 되잖아.
좋아요. 쭈니쌤 도전!
도전!
아이, 못할 것 같아요.
친구들도 쭈니쌤도 여러 번 실패할 수 있지만 괜찮아요. 우리 성공할 때까지 도전해보는 거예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해서 공을 꼭 컵 안에 넣어보아요. 예! 성공!
이번에 우리 더 어려운 게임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컵이 조금 더 필요한데, 자, 컵 하나, 그리고 컵 두 개, 컵 세 개, 이렇게 놓아줄게요. 그리고 컵마다 숫자를 붙여줄 거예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내 숫자를 정해주고 찌니쌤이 말하는 숫자의 컵에 쭈니쌤이 공을 쥐꼬린하고 넣어볼 거예요. 쭈니쌤은 우리 쭈니쌤이 2번 컵에 공을 넣었으면 좋겠어요. 2번 컵 어디 있죠?
2번 컵, 1번, 2번, 2번 컵 여기에요.
맞아요.
자, 그러면 저는 찌니쌤이 2번 컵 바로 옆에 있는 3번 컵에 넣었으면 좋겠어요.
좋아.
3번 컵 여기 있죠.
찌니쌤은 3번 컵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도전!
도전!
아, 아쉽게 떨어졌어요.
3번을 향해서! 아!
아! 자, 간다. 2번. 이거 공을 튕겨도 되나요?
공을 튕겨서 넣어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반칙만 하지 않는다면 어떤 방법을 써도 좋아요.
그러면 저는 이번에 공을 튕겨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라.
오!
쭈니쌤 진짜 대단해요.
자, 제가 성공을 했으니까 이번에 찌니쌤의 마지막 기회!
좋아, 찌니쌤. 마지막으로 도전한다.
도전!
찌니쌤도 한번 바닥에 공을 튀겨서 넣어볼게요. 준비!
아, 아쉽게 실패했어요. 그래도 끝까지 성공할 때까지 힘을 내서 도전해볼게요.
한 번 더.
찌니쌤 도전!
고마워요. 시작! 훗! 한 번 더!
한 번 더!
훗! 아, 아까워, 아까워.
아, 아까워요.
한 번 더!
우와, 성공!
역시 여러 번 연습하니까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쭈니쌤의 승리!
예!
자, 이제 또 어떤 다른 게임을 할 수 있을까요?
쭈니쌤, 이번에는 우리 컵에 물을 가득가득 따라서 한번 놀이를 해보자.
컵에 물을 따라서? 물을 마시는 게 아니고요?
컵에 물을 따라서 어떻게 놀이를 하는지 알려줄게요. 우리 컵에 물을 가득가득 한번 따라볼 거예요. 희미쌤, 쭈니쌤이 한번 따라주세요.
알겠어요. 무거우니까 조심조심. 물을 가득 따르면 될까요?
네, 가득가득 따라주세요. 친구들은 집에 이렇게 큰 컵이 없다면 종이컵을 이용해도 좋고 플라스틱 컵이라면 어떤 컵을 이용해도 좋아요. 깨지지 않는 컵을 이용해서 함께 재미난 놀이 해보세요.
만약에 종이컵이 없으면 그릇으로 해도 될까요?
그럼요. 그릇으로 해도 좋지만 깨지지 않는 그릇을 이용해주세요.
자, 물을 다 따랐습니다. 이제 어떤 놀이를 해야 되나요?
이제는 우리 아까 이용했던 공이 필요해요. 공을 주세요.
공? 짜잔.
이 탁구공은 아주 아주 가벼워서 물 위에 동동 뜬답니다.
우와.
자, 지금부터는 게임을 해볼 건데 이 앞에 있는 공을 후후 불어서 이 끝에 있는 컵까지 이동을 시켜볼 거예요.
그럼 이번에도 대결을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대결하기 전에 우리 먼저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좋아. 연습 시작!
아, 장어! <laughs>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쭈니쌤!
친구들 집중해서 불어보세요. 우와! 이승 성공!
한 개도 못했어요.
쭈니쌤이 한번 해보니까 공을 분다는 느낌보다는 공 바로 밑에 있는 물을 분다는 느낌으로 하니까 공이 앞으로 앞으로 점점 이동을 했어요.
그럼 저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좋아, 연습.
<laughs> 아, 어렵다.
마지막에 터졌어. 쭈니쌤 뭐래요? 쭈니쌤 뭐래요? 오! 한 번 더! 오! 쭈니쌤 잘한다!
오!
오! 마지막까지!
예! 아.
우리 이제 연습했으니까 <laughs> 어지러워.
찌니쌤 얼굴은 왜 이렇게 깨끗하죠?
현기증이 나요.
이 중요한 게 이 게임을 할 때는 바닥에 카펫이나 다른 물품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세탁보도 많이 젖었어요.
네.
우리 연습해봤으니까 지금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대결! 지금 현재 찌니쌤 1대 쭈니쌤 1. 마지막 대결이 될 것 같은데요.
찌쌤이 이겨야지.
찌니쌤 이겨야지! 자,
첫 번째 컵에 공을 놓아줍니다.
화이팅!
준비됐나요?
준비됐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
이겼다!
와, 벌써 했어!
<laughs> 아, 연습의 결과 쭈니쌤의 승리!
와, 뭐야!
<laughs>
진짜 빨리 했는데.
아, 찌니쌤이 너무 친절하게 알려줘서 저도 이제 실력이 쑥쑥쑥쑥 올라간 것 같아요.
어때요, 쭈니쌤? 너무너무 재밌죠?
와, 지금 이게 더울 때 이런 놀이를 하니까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세수하기 귀찮을 땐 이 놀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어요?
<laughs> 쭈니쌤처럼 얼굴이 다 깨끗해졌어요.
지금은 찌니쌤과 쭈니쌤이 컵을 5개만 이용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컵이 더 많이 있다면 쭉 연결해서 게임을 하면 더욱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보니까 어떻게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혹시 만약 우리 친구가 지금 혼자서 영상을 보고 있다면 나중에 친구 또는 부모님과 함께 대결 형식으로 이 게임을 해도 너무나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응. 하지만 혼잔데 대결을 너무너무 하고 싶다면 영상을 대감기해서 찌니쌤, 쭈니쌤과 함께 대결해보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죠?
와, 영상을 보면서 우리 쌤들과 함께 대결이라니 재미있겠는데요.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컵으로 할 수 있는 게임 여러분 즐거웠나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는 놀이로 함께 만나도록 할게요. 재미재미 잼잼 친구들 안녕!
재미재미 잼잼!
아이 시원해. 구독을 좋아요 눌러줘요.
꾹꾹! 꾹꾹! 꾹꾹!